자동차계의 명품이죠. 롤스로이스에서도 최초의 전기차 모델이 있습니다. 바로 스펙터인데요. 롤스로이스 차량의 평균 가격은 육억 육천만 원이라고 하는데요. 최초의 전기차 스펙터 또한 육억 이천이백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옵션을 넣으면 보통 칠, 팔억 원에 사간다고 볼 수 있겠죠? 누군가는 비싼 차를 도대체 누가 사? 라고 하겠지만 이미 이천이십오 년까지 스펙터의 선주문은 끝났다고 합니다. 와, 부자들 엄청 많네요. 게다가 아시아의 선주문량의 오십 퍼센트는 글쎄 한국이라고 합니다. 특히나 부산에서 가장 많이 팔린다고 하죠. 저도 이번 영상을 만들면서는 차가 너무 멋있어서 와, 계속 감탄하면서 편집했던 것 같아요. 바로 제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기차니까 배터리부터 살펴봐야겠죠? 배터리 용량은
무려 백이 킬로와트 팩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말이죠. 주행거리가 유럽 더블유엘티피 기준 오백이십 킬로미터니까 한국 기준으로는 주행거리가 사백 킬로미터 정도로 예상이 되는데요. 제가 전기차라서 주행거리부터 소개를 드렸지만 사실상 롤스로이스를 구매하는 차주님들께는 별로 의미가 없는 파트예요. 실제로 롤스로이스를 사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 년간 주행거리가 삼천 킬로미터가 안 된다고 해요. 어, 제 주행거리가 이십이만 킬로미터니까 <laughs> 전비나 충전거리가 크게 신경 쓰지 않은 모습이다. 자, 이어서 디자인을 보겠습니다. 와, 이 차량 쿠페 스타일이라 문이 앞좌석에만 있네요. 루프라인이 너무 이쁘죠? 다들 아시겠지만 롤스로이스의 모회사가 비엠더블유이기 때문에
개발 초기부터 비엠더블유와 협업했습니다.
그래서 프론트 라이트를 보면은 칠 시리즈가 딱 떠오르는 이유가 그 때문이라고 볼 수 있겠죠? 차량의 전장이 무려 오 점 오 미터에 다다르는 모습이네요. 롤스로이스의 최초 전기차라는 면에서 이미 너무나 압도적이지만 전기차가 약간은 많아진 요즘에 희소 가치를 굳이 찾는다면 그릴의 모습이 아닐까 싶어요. 일반 전기차 모델들과 다르게 그릴이 막혀있지 않은 모습인데요. 개인적으로 전 이 부분이 오히려 차별화 요소라서 너무 마음에 드는 포인트예요. 아, 근데 마음에 들어도 못 사요. <laughs> 내부도 잠깐 보시면 역시나 천장에 수놓은 스타라이트 엘이디. 와, 진짜 멋지죠? 이게 별똥별도 떨어진다 하더라고요.
와우.
어마무시합니다. 손이 닿는 곳마다 명품이래요. 아날로그와 디지털의 조합이 묘한 느낌이랄까? 자, 이렇게 멋진 차인데 제로백 같은 경우에 전기차임에도 불구하고 사 점 오 초입니다. 에게! 이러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것도 롤스로이스 고객측이 아니라서 그런 생각을 하시는 거예요. 네, 너무 팩폭인가요? 롤스로이스의 전기차 지향점이 다른 브랜드들과 사뭇 다르기 때문이에요. 롤스로이스 first, electric car second 라는 명언을 남겼죠. 롤스로이스가 첫 번째고 전기차는 두 번째다. 그렇지만 특유의 마법의 양탄자를 타는 듯한 그런 스무스한 승차감이 한껏 향상되었다고 합니다.
아, 저 타보고 싶네요. 어, 이처럼 롤스로이스의 특이한 철학 몇 가지를 눈여겨볼 만한데요. 첫 번째, 전기차임에도 불구하고 자율주행이 없다. 두 번째, 롤스로이스의 성공 비결은 자동차가 아니라 럭셔리에 있다. 세 번째, 클래식한 차량처럼 보이지만 백이십 년 전부터 트렌드를 정확히 예측했다. 자, 첫 번째부터 볼게요. 롤스로이스 스펙터는 전기차임에도 불구하고 자율주행이 없습니다. 공식 이유를 이렇게 밝혔다고 해요. 첫 번째는 롤스로이스 차주들은 대개 운전기사가 있어서 별로 필요가 없다. 그리고 두 번째, 물론 요즘에는 자율주행이 필요할 수도 있겠지만 어, 반자율주행은 넣지 않겠다. 왜냐면 완벽함을 추구하기 때문이죠. 롤스로이스만의 어떤 감성을 해치는 요소라고 판단을 한 것 같네요. 어, 저는 그래도 별로인 것 같아요. 자, 두 번째, 롤스로이스의 성공 비결입니다. 토스텐 뮬러 오트워시 씨이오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롤스로이스는 자동차가 아닌 럭셔리 산업에 있습니다.
실제로 롤스로이스는 명품으로 분류가 되어 있는 느낌이에요. 차량을 한 대 제작하는 시간만 천 시간이 걸린다고 하네요. 명품이라고 비유한 것처럼 복잡한 수작업이 많기 때문이에요. 일례로 차량 카페트가 뭔가 양털로 되어 있고 보이지 않는 곳까지 원가 절감 따위는 생각하지 않고 크롬 재질이 정말 많다고 한다던가 하나하나가 다 명품입니다. 자, 세 번째, 클래식한 차량처럼 보이지만 백이십 년 전부터 트렌드를 정확히 예측했다. 롤스로이스의 창업자 헨리 롤스가 백이십 년 전에 한 말이 있습니다.
전기차는 조용하고 안전하고 냄새가 없기 때문에 집에 충전기가 있다면 굉장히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이다.
와, 진짜 와우 포인트인 것 같아요. 정확하게 예언이 맞았죠? 이천삼십 년도까지 전체 라인업을 완전히 전기화한다고 발표했어요. 칠 년밖에 남지 않았네요. 자, 그렇다면 롤스로이스는 대체 누가 구매할까요? 요즘에는 평균 연령이 많이 낮아졌대요. 향후 젊은 슈퍼리치의 수가 늘어날 것이라고 전망을 하고 내놓은 차라고 하네요. 어, 어떤 슈퍼리치들이 선계약을 해서 샀을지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조만간 유튜브에 막 쏟아져 나오지 않을까. 어, 그리고 고가형 전기차인 테슬라 모델 S, X라인, 그리고 포르쉐 타이칸 이런 것들이 이미 나와 있기 때문에 전기차에 대한 경험치가 많이 높아져 있을 거라서 되게 좋은 타이밍에 나왔다고 생각을 해요. 어, 사지는 못하지만 남자들의 가슴을 뛰게 하는 차, 롤스로이스의 최초 전기차 스펙터를 살펴보았습니다.